그 대표님 하루를 보니까 엄청 바쁘시더라고요. 그 오늘은 또 이제 본사에서 어디로 이동하시는 거예요?
오늘은 부산에 우리 광고를 맡아주고 있는 대표를 만나러 가려고 움직이고 있습니다.
어떻게 그 광고랑 이렇게 저기 부산 쪽에 이게 사무실이 계시는 거예요?
옛날에 이제 부산 쪽에 광고 잘 한다는 사람이 하나 있어가지고 그렇게 이제 인연이 시작됐는데 꾸준하게 지금 오랫동안 하고 있습니다.
아,
너무 알아서 너무 잘해주니까 너무 좋지.
아, 네, 대표님하고 인연이 꽤 오래되신 거네요.
그렇지. 오래됐습니다.
아,
예전에 이제 이쪽 업계에서 일을 오랫동안 하셨던 분이라 가지고 회사에서 무슨 일이 있거나 고민이 있고 하면은 뭐 개인적으로라도 최대한 좀 도와주려고 노력도 많이 하시고 또 실제로 많이 도와주시기도 하고, 이 관계가 오래되다 보니까 꼭 광고 금전적인 부분 때문에 우리가 만나는 관계는 지금은 아니고, 그래도 개인적으로라도 언제든지 좀 만날 수 있는 관계다 보니까, 그러면서 회사에 또 기여도 많이 해주시고 하셔가지고 우리가 작년에 우리 회사의 고문으로
음, 음, 음.
또 임명을 해드렸습니다.
이제 좀 여름 시즌 끝나가니까, 피서철 끝나니까 조금 검색량은 늘더라고요. 전체적으로. 어제, 엊그제부터. <laughs> 내부적으로 이런 이제 경영 지원팀 세팅을 올해 안에는 어떻게 도모를 해야 되지 않을까, 우리가.
경영 지원, 마케팅 쪽.
네, 그렇죠. 마케팅은 무조건 키워야 됩니다. 마케팅 대행사나 실행사로 할 것 같으면 여러 팀으로 해도 되는데, 근데 이런 탐정사무소, 이제 전국을 대상으로 운영하고 있는 탐정사무소라면 마케팅 파트에 딱 한 2명 정도? 2명 정도만 채우면 이것저것 해볼 수 있는 건 많죠. 그리고 아직까지도 PI나 이 후배 탐정들에게는 루미노케이의 브랜드 네이밍이나 이 보여지는 부분들은 너무 닮고 싶어 하고 방향은 일단 올바르게 가고 계시는 거니까 너무 조급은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조급합니다, 근데. <laughs> 네. 왜냐면 이 마케팅 시장도 너무 급변하는 겁니다. 네. 대표님도 잘 들어주시는 편이잖아요. 고객 이야기.
그렇지. 너무 잘 들어줘서 문제인 거지.
네, 뭐 1시간이고 2시간이고.
예.
근데 그들은 진짜 이야기할 상대가 정말 필요해요. 네. 아무도 안 들어주거든.
이게 상담을 하면서 이 사람을 이용을 해서 수익을 얻어야 되겠다, 돈을 벌어야 되겠다 라고 생각하면 못 들어줍니다. 이게.
맞죠? 아, 난 다음 전화 받아야 되는데 캐치콜 들어오고 이러면 막 조급하거든요.
진지하게 집중해서 들어주고 꼭 우리한테 의뢰를 안 하더라도 들어주고 가능하면 또 혼자 자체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부분들을 조금 조언을 해주고.
네. 예, 예.
왜냐면 연락 와서 1시간, 2시간 이렇게 하시는 분 대부분은 보면은 많이 지금 멘탈이 나가 있는 상태다 보니까.
그렇죠. 아, 때로는 막 너무, 너무 귀찮게 괴롭히기도 해요. 예. 새벽에도 전화하고 울고.
예.
남들의 고통이 저희한테는 곧 수익이지만, 근데 이 고통을 해결해 주는 목적을 가지고 일을 하다 보니까 엄청 보람도 있어요, 이 업이. 그런데 그렇게 들어드리면 너무 고마워하시고, 그 중에 한두 명은 그래도 뭐 한 6개월, 1년 있다가 본인이 안 맡겨도 소개를 해주는 경우도 있어요.
네. 예. 주로 이런 거 하는 데를 주로.
네, 그렇게 저도 말씀하게 되더라고요. 반갑습니다, 형님. <laughs> 근데 화장실 비밀번호가 바뀌었습니까?
그대로, 예.
대표님 최근에는 대구 쪽 일을 좀 보셨습니까? 아니면
대구, 청송, 양산, 서울.
예. 하긴 뭐 일단 전국 안 가리고 다 다니시는 거잖아요.
예, 우리 지역 안 가리니까.
네. 이상한 의뢰를 하는 블랙리스트 여자가 한 명 있었는데, 여자 연예인들과 재벌 사이를 소개시켜주는 그런 브로커를 알려달라고 하는 의뢰가 있었어요.
예. 알려달라고요.
그런 브로커가 있으면 자기를 소개시켜달라.
아,
직접 소개시켜주거나 이런 브로커를 연결시켜주면은 나는 지금 돈이 없지만 돈을 받아서 당신에게 1억을 주겠다. 내용을 좀 물어봤거든요. 안녕하세요. 실례합니다. 처녀성, 본인은 처녀래요. 100억에 팔아요.
명문대 퀸카 출신. 시비 걸지 말아주세요. 연결 중개 및 성사시 1억 드려요. 선불로 드릴 돈 없어요. 나중에 100억 받을 때 그때 같이 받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진지하고요. 장난치시거나 무례하시면 저도 보복하겠습니다. 예의 지켜주세요. 일단 먼저 100억 넘는 잔액 보여주셔야 그 후에 진행을 한답니다. 근데 이 여자가 천지로 다 연락을 해가지고 블랙리스트에 올라간 케이스예요. 그래서 대표님도 이상한 사람들 연락 많이 받지 않으셨나요? 충분히 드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유혹이 많은 직업이다 보니까 이게 돈 벌 수 있다고 아무나 시작을 했다가 금방 끝나버릴 수도 있어요. 이쪽 업이 큰 돈 벌려면 정말 양아치 짓도 해야 되고 사기도 쳐야 되고 나쁜 짓 하면 짧은 시간 안에 정말 큰 돈을 벌 수 있거든요. 범죄의 맛을 아는 젊은 친구들이 이 업에 빨리 들어와서 큰 돈을 벌고 잡혀 들어가죠. 네. 그래서 롱런 하려면 어떤 루미노케이 대표님처럼 본인만의 기준과 양심으로 타협하지 않고 계속 가는 게 맞다고 봐요. 저는 정말 나쁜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배우자 바람이나 사기당해가지고 막 멘탈 나가서 힘든 상황에 올바른 판단을 절대 못 하거든요. 그런 마음을 이용하는 사기꾼들이 정말 나쁜 놈들입니다. 네. 그래서 이런 부분으로 제가 김재환 대표님이랑 또 여러 번 얘기를 했는데 이런 부분이 같은 생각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진짜 이 업하면서 양아치 짓 하지 말자. 이런 놈들은 정말 나쁜 놈이다. 그런데도 계속 있어요. 없어지지 않을 거예요.
이 의뢰를 맡긴 이 의뢰인은 정말 고민을 많이 하고 정말 이 힘든 상황들을 잘 해줄 거라고 믿고 의뢰를 맡겼는데 정작 이 업체에서는 이걸 받아서 프리랜서한테 던져요. 이게 뭡니까 이게? 기만하는 거잖아요. 저희는 그냥 <clears throat> 정확한 비용을 받고 제대로 일을 해주자. 정확하게 일을 해주자.
네.
비용을 하나라도 더 수임하려고 비용을 깎고 뭔가 이런 것보다는 사실 지금 이제 문의를 주고 의뢰를 하시는 분들은 지금 그 문제들을 빨리 해결을 해야 되는 입장이다 보니까.
이게 일반인들 중에는 모르는 사람이 진짜 많은 게 대부분의 탐정사무소들이 일주일 계약을 하고 하루 이틀 만에 꽤 괜찮은 증거 체증되잖아요. 그러면 500을 받든 600을 받든 하루 만에 그냥 어느 정도 잡았다고 생각하면 종료시켜버립니다.
근데 이것도 애매한 증거를 가지고 종료를 해서 사실상 만약에 재판했는데 이게 불리하게 진행되는 경우들도 많아요. 근데 돈을 벌려면은 대충대충 하루 이틀 만에 끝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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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을 여러 개 하는 게 맞죠. 근데 루미노케이는 그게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차이들을 사람들이 알아야 되겠죠. 이왕이면은. 그래서 사실 이 업계에서 월급 주는 회사가 많잖아요. 생각보다. 뭐 물론 내부적인 직원이라던가 뭐 이런 사무 업무를 보는 사람들은 월급제가 있겠지만 현장 직원들한테 월급 주는 업체는 진짜 별로 없어요.
뭐 한 것도 없네, 월급날에서.
네.
그거 뭐 이제 도대체 너 뭐 했노? <laughs> 이제 막 나가는 거지, 이제 또.
탐정 쪽으로 해서 합법화된 게 불과 이 몇 년 안에 과도기잖아요. 그 과도기에서 불법이고 이미지 안 좋은 탐정사무소를 일반적인 회사처럼 운영하려다 보니까 이 숙제는 스스로 다 감당하고 있는 거예요, 혼자서.
근데 이게 언젠가는 지금 이게 우리도 참 힘들게 지금 나도 계속 직원들 월급을 주면서 이렇게 유지를 하고 있지만은 사실 시스템적으로 안 맞는 부분들이 있거든요.
네.
안 맞는 부분을 이게 어떻게 이거를 맞춰서 해결을 할 거냐 늘 고민했고 시행착오를 정말 많이 겪었고 뭐 지금도 마찬가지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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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중요한 거는 결론은 분명히 이렇게 가야 된다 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맞죠.
이 어깨가 돼도 이 어깨도 무조건 그렇게 정규직으로 가야 된다.
맞죠.
그렇지 않으면은 저는 뭐 언제까지 프리랜서나 뭐 알바를 쓸 거냐. 그만큼 책임감이 없거든요. 저는 판단할 때.
근데 최소 5년은 빠르신 것 같아요. 최소 5년은. 네. 이 업계가 그렇게 빠르지 않은데.
그래도 지금은 거의 뭐 그래도 그 부분들도 시행착오도 많이 겪으면서도 그래도 점점 예전보다는 많이 안정이 돼가고 있는 부분들이고, 이제 이게 이제 조금 더 현장에서 일하는 직원들이 좀 더 혜택을 조금 더 많이 받아가 갈 수 있게끔 만드는 게 이제는 앞으로의 숙제인 거지.
네. 네.
그냥 기본적으로 우리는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거든요.
네.
근데 이게 내가 특별한 것도 아니고 어떤 튀려고 하는 뭐 특출나게 하려고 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기본적인 부분들을 하려고 만들어서 하려고 하는 거다 보니까, 근데 다른 사람들도 이 업을 오랫동안 할 것 같으면 이런 구조로 가야 되는 게 맞다.
네. 네.
분명히 또 따라하는 사람들이 있으면은 잘 따라하면은 좋은 거다라고 생각합니다.
대표님처럼 탐정의 어떤 문화를 바꾸자 뭐 이런 생각보다는 일단 내가 공부를 잘해가지고 뭐 의사 될 거 아닌데 내가 뭘 할 수 있을까? 지금 사업 망했고 지금 맥주집 하다가 망했는데 지금 나 빚 많은데, 그러면 옛날 생각에 흥신소 하면 돈 많이 벌겠지, 이걸로 접근하다 보니까 준비도 안 돼 있고 실력도 없고 돈은 급하니까 꼼수를 부리게 되는 거죠. 그게 악순환인 거죠, 결국은. 근데 그런 어두운 면이 있다 보니까 제대로 하는 뭐 루미노케이 같은 업체가 더 빛이 나는 건 맞는데 그냥 동종업계에서 보기에 안타까운 거죠, 그런 사람들이. 아, 그 업자들은 안타까운 게 아니죠. 그런 사람들한테 사기 당하는 게 너무 안타까운 거죠. 없는 돈에. 일단 상담을 경험해 봐야 돼요. 뭐 다른 곳들과 비교를 해봐도 됩니다. 한 군데만 상담하라고 절대 얘기하지 않아요. 근데 이제 상담을 해보고 귀가 좀 열리고 아, 이런 거를 체크해야 되겠다. 그 기준만 알려드리는 것만으로도 이제 탐정을 사칭하는 사기꾼한테 당하는 거는 좀 줄어들겠죠.